자, 한 정점과 원 위의 점을 이었을 때 그 직선의 기울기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자, 한 정점이 여기 마이너스 팔, 영 여기고요. 그 다음에 원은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삼 루트 이, 그쵸? 네, 반지름이 삼 루트 이인 그러한 원 위의 점. 예를 들어서 P가 여기 있다면 A가 여기니까 에이피 그러면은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영이 되는 거죠. 영. P가 이쪽에 있다면 에이피의 기울기가 뭐가 되겠어요? 그쵸? 음수가 되겠죠. 왜? 왼쪽으로 올라가는 기울기 음수가 되겠죠. P가 여기 있으면, 그쵸? 에이피의 기울기는 요 직선의 기울기로서 요거분의 요거가 되겠죠. 요거분의 요거. 즉 양수긴 양수인데 좀 작은 수죠. 점점 점점 커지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얘가 가파르게 올라가야 되겠죠. 기울기가. 그래서 언제 가장 크겠어요? 예, 여기에 접할 때, 즉 P가 여기 있을 때 에이피라는 직선이 가장 가파르게 올라가는 상황이죠. 그때 기울기가 바로 최대가 되겠다 하는 얘기예요. 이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교과과정 풀이랑 마찬가지로, 자, 한 점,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이 될 때니까요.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요령으로 풀 수 있겠죠. 이게 마이너스 팔, 영에서 그은 접선이니까 y 마이너스 영은 기울기는 모르지만 x 플러스 팔 이렇게 적었어요. 그쵸? 그리고 얘가 이 원에 접해야 되니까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뭐와 같아야 돼요? 반지름 삼 루트 이와 같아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푸는 요령이 있고요. 내가 직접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 있죠? 직접 기울기를 구하는 거죠. 기울기라는 게 뭐니까요? 이거 x의 변화량분의 뭐죠? y의 변화량 이거죠. 근데 내가 중심에서 이 접점에 선을 그으면 수직이고 얘 반지름이 삼 루트 이니까 얘는 지금 얼마예요? 팔이죠? 마이너스 팔, 영까지니까 팔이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팔, 팔에 육십사에서 누구 빼면 삼 루트 이의 제곱을 빼면 사십육이 되죠. 그러니까 얘는 루트 사십육이다. 그러니까. 그러면 기울기라는 게 이거분의 이건데 걔랑 닮음이 이삼각형이죠. 여기가 직각이니까요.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와 같은 거죠. 그래서 기울기를 직접 구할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루트 사십육분의 뭐죠? 삼 루트 이.
그래서 이때 기울기가 뭐다? 최대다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약분하면 루트 이십삼분의 삼 유리화하면 루트 이십삼 루트 이십삼 곱하겠죠? 이십삼분의 삼 루트 이십삼. 자, 이게 예, 기울기의 무슨 값? 최대값이 되는 건데요. 나는 이걸 직접 구한 거죠. 이거분의 이거가 이거분의 이거와 같으니까 직접 구했는데 여러분 교과과정 풀이와 같이 일 번처럼 풀었다고 해봅시다. 자, 기울기가 m이고 마이너스 팔 영을 지나는 직선이었는데 걔가 원에 접해야 되니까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아야 되는 거죠. 자, 이 거리 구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얘 한쪽으로 몰아오겠죠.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팔 엠은 영. 자, 원점에서의 거리니까요. 루트 엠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영 콤마 영 넣어서 팔 엠, 걔가 반지름 누구랑 같아야 돼요? 그렇죠. 삼 루트 이랑 같아야 되겠죠. 자, 절대값 팔 엠 남기고 오른쪽으로 넘어오면 삼 루트 이 루트 엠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요. 자, 양변을 어떻게 해줬어요? 제곱해 주겠죠. 양변을 제곱해주면 육십사 엠제곱 분 얘가 제곱하면 열여덟이 되고요. 열여덟 엠제곱 더하기 열여덟이 되겠고 넘어오면 사십육, 그죠? 사십육 엠제곱은 열여덟이 되고요. 결국 엠제곱이 뭐가 되는 거죠? 사십육분의 열여덟이 되고요. m은 자, 뿔마 루트인데 이쪽에 접선이 마이너스고 이쪽 접선이 플러스니까 플러스 루트라 그래야 되겠죠. 약분해서 이십삼분의 뭐가 됐어요? 구가 됐나요? 그래서 루트 이십삼분의 삼이 됐겠죠. 유리화하면 이십삼분의 삼 루트 삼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뭐 이 과정으로 풀든 직접 기울기를 구하겠다라고 해서 이 과정으로 풀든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쉽지 않죠? 계산도 어렵고요. 시간도 걸리고. 직접 구하는 걸 알면 훨씬 더 빠르겠다는 얘기입니다.